청남대 호수 무지개, 윤수야 무지개, 어우. 무지개, 완전히 멋지다, 무지개. 대통령 별장. 윤수야 무지개 보이지? 무지개, 무지개. 와, 무지개 선명하다. 무지개 엄청 선명하다. 와. 아, 멋지다. 멋지다. 윤수야, 내년에 아빠랑 이거 같이 올 장소야. 이 동영상 살짝만 더 주세요. 지금 돌아가고 있어요. 저 왔다 갔다 하는 거 찍어. 안 찍어도 돼. 안 찍어도 돼. 그냥, 윤수야, 내년에 같이 올 때야. 무지개, 무지개. 내년 여름 방학 때 같이 오자, 윤수야. 윤수야, 사랑해. 내년 여름 방학 때 같이 오자. 약속. 윤수 안녕.